국민의힘의 이현주 전 의원이 2024년 1월 18일에 자신의 SNS를 통해 국민의힘을 탈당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탈당의 사유는 공정과 상식을 내세우는 윤석열 대통령의 행동이 모순적이며 평생 검찰에만 있어서 국정 운영 능력이 부족하고 보궐선거 참패 이후 윤석열 대통령 혹은 국민의힘이 바뀌어야 했지만 한동훈 검사를 비대위원장에 임명하는 모습을 더 이상 볼수 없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통령과 주변의 권력의 사유화와 국정농단, 대통령의 권력기관 줄 세우기와 여당의 사당화 등 박근혜 정권 때보다 그 양상은 훨씬 더 심각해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공정과 상식을 내세워 집권했지만, 이제, 공정과 상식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부끄러운 단어가 되어버렸습니다. 해병대 최상명 죽음의 수사 과정에서의 외압에 관한 진상규명이 필요한데도, 도리어 외압을 주장한 수사단장을 학 명제로 수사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김광희 특검과 50억 클럽 특검을 반대하는 것도 민의를 배신하는 뻔뻔한 행태입니다. 국민 절개 다수가 김건희 특검이 필요하다고 하는데도 윤 대통령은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세상 천지에 이런 특권이 어디 있습니까? 보궐선거 참패 이후 모두가 이구동성으로 대통령이 바뀌던가 적어도 당이 대통령과 선을 긋던가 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 돌아온 답은 오랫동안 손발을 맞춰온 한동훈 비대위원장 임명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윤 대통령 내외가 마음대로 하겠다는 메시지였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시대적 과제가 상명화복의 권위주의를 청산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상명하복이야말로 공직자와 정치권을 국민을 위한 봉연의 역할보다 권력의 줄서기에 집중하게 하는 우리 사회의 고질병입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이현주 의원의 지적에 100% 공감합니다. 검찰 권력과 조중동 없으면 하루도 버틸 수 없는 정권의 통치를 받고 있는 우리의 현실이 서럽습니다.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누구든지 국민을 위해 바뀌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을 것 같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배물어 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안도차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템10 대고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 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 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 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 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